안녕하세요. 맥널티 체육대회 가는 길입니다. 커피 회사가 어떻게 체육대회 하는지 오늘 브이로그 찍으려고요. 1등 상품도 어마무시해서 엄청 기대 중이에요. 그러면 좀 이따가 봐요. 안녕! 이사님 기분이 어떠세요?
나?
네.
좋아.
5점 만점에.
3.5.
힘드시죠?
말할 여유까지는 없네.
되게 어려운 자리입니다.
저게 다 모였네. 저도 찢어야겠네.
네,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저 신지 어머님, 여기 공장장님.
네.
안녕.
안녕. 안녕해주세요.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와, 잘 나온다.
진짜 잘 나와요, 여기. 녹색녹색.
와.
자, 이 팀은 저희 생두사업부의 직원분들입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하나, 둘, 셋.
어디 등산할 만 하셨어요?
<laughs> 더워 죽겠어요.
우와.
아주 좋습니다. 땀이 쪽 빠지고 좋습니다. 신난다. <laughs> 아, 너무너무 상쾌했어.
너무 힘들고요. 죽을 것 같아요.
어?
아, 힘드네요. 아, 너무 힘들어요. 죽을 맛, 죽을 맛.
죽었다가 살았어요.
등산은 좀 어떠셨어요?
누구 기준으로 이제 가벼운 코스인지 한번.
아, 너 모자란 거야? 여기까지 와요? 어, 여기서 그랬구나.
있는지는 안 가르쳐주는 아.
형규 씨 우리 유튜브 봐요?
유튜브요?
네.
유튜브
안 보는구나? 됐어.
네. 저희 유튜브 보시나요?
아, 유튜브 하세요?
아, 오늘 상품 뭐가 탐나세요?
청소기.
청소기 다이슨? 오늘 가장 받고 싶은 경품이 무엇입니까?
다이슨이요.
권대리님, 오늘 가장 받고 싶은 선물은 무엇입니까?
다이슨?
나도. 네. 형규 씨는 뭐 받고 싶어요?
5분 같은 거.
다이슨 청소기가 달려있다. 무려 50만원 상당.